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미국 와서 지금 처음으로 자유부인이 됐어요. 남편이 루몽이 데리고 있을 테니까 혼자 스트레스 좀 풀고 오라 그래가지고 미국 온 지 2달 만에 타겟이랑 얼타? 울타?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겟에 도착했습니다. 스타벅스가 있어서 이거 아이스 헤이즐넛 오트밀 시켜봤어요. 음료를 받았어요. 제품이 진짜 다양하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색상이 너무 다양해요. 이 브랜드도 여기 애들 많이 쓰던데 이 버블 브랜드도 많이 쓰더라고요. 바닐라코를 찾았습니다. 여기 바닐라코 많이 쓰나봐요. 메디엘도 있어요. 마녀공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 브랜드 많이 썼는데 되게 다양해요. 저는 원래 요거 모로칸 로즈 이거 썼었거든요. 무슨 향이 나을까? 또 아마존으로 시키려 했던 게 있어서 요것도 담을게요. 이것도 유명하길래 한번 담아보려고요. 요즘 남편도 그렇고 저도 좀 잠이 안 와가지고 를 위해 지나칠 수 없는 펫 여기 왔는데 5월달에 루몽이 생일이거든요. 이런 거 한번 먹여볼까? <laughs> 먹여도 되는 건가? 이런 조그만 것도 있네요. 이 브랜드 제품 잘 먹거든요. 너무 큰가? 루몽이 먹이는 거 여기도 있었어요. 다음엔 여기서 사야겠어요. 킨드스카이 가기 머니까. 종류는 많으니까 이거 조그만 고기 간식 다 볼게요. 또 강아지 영양제인데 어떤 게 루몽이한테 맞을까 고민이 됩니다. 오메가 오일도 있네요. 피넛버터가 있어서 아까 거 빼고 이거 사갈까 봐요. 루몽이가 좋아하는 거. 야이! 던킨도 이렇게 있어요. 짱 신기방기. 프레첼 스틱 처음 봐서 이거 하나 사보려고요.
세포라 안에 이게 있길래 따로 안 가고 여기서 구경할 거예요. 아, 세포라래. 타겟 안에. 코스알엑스 제품 여기서 진짜 비싸게 팔아요. 마스크팩도 6불이에요. 너무 궁금했던 카일리 제품도 있어요. 테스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다 도전하기 좀 어려운 색깔들이더라고요. 여긴 치우는 게 없나 봐요. 잠깐의 외출을 즐기고 저는 집으로 이제 갑니다. 더 놀고 오라고 하는데 집 가고 싶어요. 혼자 첫 외출하고 이제 집 다 왔습니다. 어이구 신나. 어이구 신나. 이 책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추리소설인 넬레 노이하우스 작가의 타운하우스 시리즈거든요. 이게 5번째 책입니다. 제가 이거 전권을 지금 모으려고 열심히 구매를 하고 있어서 오늘은 이 책을 읽으려고 이렇게 집 테라스에 와서 앉아있어요. 이렇게 커피도 들고. 예! 루몽이 자리도 루몽이 담요 가져와서 앉혀줬더니 잘 앉아있네요. 저희 집은 금요일마다 돼지 파티하는 날이거든요. 토핑을 완전 가득 이렇게 넣어도 9.99불. 행사할 때는 무조건 드세요.
루몽이랑 나가볼게요. 으이? 루몽이랑 외출합니다. 다운타운에 도착.
See you.
약간 좀 색감이 화려한 곳에 오니까 다운타운 온 것 같긴 하네요. 루몽이, 루몽 가자! 옳지.
Here 45년, 49년이야?
49년.
45년 아니야?
It says,
아, 이건 45년 사진. 여기가 이렇게 생겼었나 봐. 똑같다.
그니까.
바뀐 게 없네.
아이고 좋아. 어이구 신났어. 어이구 신났어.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천방지축 루몽이. 생각보다 다운타운에 할 게 없어요. 차에 타자마자 이제 곧 취침 모드를 발동할 거예요. 발동. 오늘은 장을 두 군데서만 볼 거예요. 월마트랑 한인마트. 봉투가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진짜 한 봉투에 물건 하나씩? 루몽이가 있어서 장을 따로따로 보고 옵니다. 제가 못 찾겠는 거는 루몽이 엉아가 사러 가요. 애교쟁이. 코 왔는데 진짜 귀여운 모자 있어요. 탐나는구만. 여기 옷도 귀여운 거 있는데 우리 루몽이는 남자아기여가지고. 저희는 한인마트로 갑니다. 장을 진짜 많이 봐왔어요.
안 돼.
어쩔! 박루몽 어쩔!
좋아 보이긴 하.
미리 준비해놓은 떡볶이 재료에 약간 불려놓은 떡을 넣습니다. 물은 당면 넣을 거기 때문에 잠기게끔 비비고 떡볶이 가루.
Minute, wait a minute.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떡볶이에 주먹밥에 사리배까지. 엄마가 좋아하는 계란.
진짜 조금만 먹어.
붕어 싸만코. 루몽이도 먹을 거야? 루몽이 이거 못 먹어. 어이구, 어이구 간절해. 너도 간식 줬잖아. 누나 먹는 거 궁금해? 선크림. 이거는 로션 형태인데 부드럽게 잘 발리고 밀리지 않아요, 화장할 때. 다음 제가 잘 쓰는 제품 식물나라 톤업 선쿠션인데 제가 이 제품을 쓰고 보통 파데 프리를 합니다. 이렇게 색감이 약간 예쁘게 있어서 거의 한 지금 7통? 8통 넘게 쓴 것 같아요. 완전히 다 커버가 되진 않지만 구도를 살짝 바꿔봤어요. 하이라이터 그냥 코끝 이렇게 꽃 한 마리. 제가 평소에 거의 집에만 있기 때문에 주말에만 놀러 나가거든요. 주말에 놀러 나갈 때만이라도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분칠을 조금 합니다. 전 중안부가 길어서 애교살이 살짝 뜬 살짝 그어주고 눈 뒤트임도 연보라빛 블러셔예요. 얘를 넓게 한번 발라주시고 멜팅 블러 립팝인데요. 이거를 위아래 좀 맞춰주기 위해서 입술에 베이스로 발라주시고 손가락 발라서 중앙에만 쭉 발라주세요. 페리페라의 쿨톤 치드 살짝만 발라주면 끝! 누나 뭐하냐고 쳐다보고 있는 박루몽이. 귀여워. 할머니 옷을 입었네요. 아, 귀여워. 아주 평화로운 lake에 왔어요. 여기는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세요. 진짜 속이 뻥 뚫리는 경치입니다. 이야. 낚시 싫어.
낚시 싫어?
어.
왜?
윤슬이 짱 예쁨.
낚시 싫어?
응, 낚시 싫어. 재미없어.
낚시 해봤어?
가자, 루몽이.
여기서 수영도 하고 막 한대.
그래? 새로운 공원에 왔어요. Lost Hill Park, Greenway. All pets must be on leash. 루몽이도 leash로 갑니다. 완전 넓어요. 저기 놀이터도 있어서 애들이 놀고 있어요. 루몽이는 완전 호기심 가득 상태예요. 어, 응한다.
딱.
Cool dog. 응.
와, 저거 더 소리냐?
응. 저 옆에 비버 시체가 있어요. 저 죽은 동물 시체 이렇게 가까이서 본 게 처음이에요. 이렇게 산을 타고 올라갈 거예요. <laughs> 여기도 cave가 있어요. 짱 신기해. 올라가자. 루몽이는 신나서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동굴이 중간중간 되게 많아요.
할 수 있어. 오, 뭐야? 가네.
아, 거기까지 올라갔어. 어이구, 용감하네.
뭐 하시는 거죠?
자기 조심해라. 자기 올 수 있겠어 근데?
아니, 난 못 갈 듯. 여기 신고 와서 남편한테 업힐 거예요. 잠시만요. <laughs> 진짜 모험이야, 모험.
루몽이?
응.
지 혼자 모험이야 루몽이는.
얘 손발 어떡하죠? 오늘도 덕에행게 루몽이. 박루몽씨, 재밌게 노셨습니까? 표정이 왜 그러십니까?
힘듦.
갑자기 피곤이 몰려오십니까?
힘듦.
왜 그렇게 꼬질하게 생기셨습니까? 졸리십니까?
되게 타자마자 조용히 하네.
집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어?
어, 소. 어, 송아지다.
소가 진짜 귀엽다.
개 귀여워, 송아지.
집 가기 아쉽다 그래서 다른 공원을 또 갑니다.
내려가 사진 찍을래, 자기?
낚시를 하는 곳인가 봐요. 이렇게 다리 밑으로 이렇게 있어요. 오늘 된장찌개 할 거라서 고기를 먼저 볶아줍니다. 버섯이 없어서 일단 된장찌개용 재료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거 필리핀 간장 진짜 맛있거든요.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 간할 때도 좋고 고기 찍어 먹기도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양파 썰어서 양파 적실 정도만 팔팔팔 끓여주면 고깃집 된장찌개 완성! 오늘의 저녁 완성! 맛있게 먹겠습니다.